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캠핑장에서 <laughs> 키우고 있는 제 먼로 철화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화분을 바꿔주려고 그래요. 요, 요거는 원래 이만 사천 원짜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십사 포트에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분갈이 전 케어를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즈를 십육 포트가 넘쳐나게 지금 키워놨어요. 먼로는 여름에도 사실은 잘 커요. 사실 얘를 계속 키우는 게 뭐 답이, 답이냐 이럴 수 있지만, 어, 화분이 일단 작으면 애들이 수형이 망가지는 걸 제가 경험을 한지라, 이 녀석은 일단 화분은 좀, 어, 좀 큰 애다. 그리고 제가 먼로가 그게 없어. 그 뭐시기요. 그 망가졌어 다들. 아, 이러지 말고 얘를 그냥, 아, 제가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 분갈이 좀 케어를 하려고 하는 거지, 얘를 그, 어, 이쁘게 만들려고 막 그 분갈이 하는 건 아니거든요. 분갈이 전 케어를 했을 때는 괜찮은데 얘를, 어, 화분에다 이쁘게 분갈이를 한다 이러면, 그러면 저는 또 더, 더 잘 못 키워요. 좀 희한하게. 아, 진짜. 우선은 좀 더 큰 화분에다가 보면서, 아, 얘는 좀 더 큰 화분에다 넣어줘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그리고 음, 뿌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자, 여기 새 흙에, 새 흙에 적응을 하도록 새 흙 쪽에만 제가 이렇게 물을 좀 부어주고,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딱 해갖고 뿌리가 너무 잘 났지. 뿌리가 너무 지금 잘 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땅 탁 옮겨주기만 하면 되니까. 와, 진짜 열두 시 한 반쯤 됐어요. 우리 아빠가 몇 시냐 이제. 제가 항상 우리 애들한테 몇 시야? 그러면 엄마 시계를 보라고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고 이랬었는데, 아, 내가 아빠를 닮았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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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남편한테 맨날 놀림받아요. 어, 리틀 어, 조그여르 된다고. <laughs> 저 진, 제가 제 저랑 저는 남동생하고 둘빠이였거든요. 근데 제가 아빠를 진짜 겁나 많이 닮았어요. <clears throat> 칭찬 아닙니다. 아시죠? 느낌 아시는 분들 계실게요. 어떤, 어떤 의미인지. 약간 조금 진상스러운 <laughs> 그런 면에서 많이 닮았다. 어, 평가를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순한 맛으로 닮았어요. 막 완전 그냥, 완전 그냥 똑같은 맛으로 닮은 게 아니라 좀 순한 맛으로 닮았기 때문에.
음. 여자 맛으로 닮았죠. 음. 자, 이렇게. 오, 근데 흙이 딱딱하질 않아. 이게 지금 보니까 음, 약간 옛날 흙들을 조금 부셔주고 새 흙에다 넣었는데 약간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아, 이거 통풍 조금 걱정되는데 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멩이들을 세워가지고 애들을 지금 얼굴을 조금 들어줘야 되나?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바람이 좀 통해야 되는데, 뭐요? 여기 떨어졌어? 아, 하도 철화가 하도 커가지고 별로 아쉽지가 않네. 살짝 해서 뭐야 이거 이쪽에 살짝 바람구멍 쪽에도 지금 아마 가지들이 각자 가지가 나오면서 지금 이게 다 철화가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다 각자 자기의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저렇게 약간 유격이 지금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밑으로 바람 구멍을 쫙 만들어 주면서 이렇게 큰 화분으로 좀 옮겨는 놨는데, 음. 자, 나중에 가을 돼가지고 하고 싶으면 제가 이제 납작한 화분에다 옮길게요. 얘네들을 이제 잘 케어하는 거는 뭐 얼굴 하나를 어떻게 잘 살려내는 게 아니라 목대 있죠. 얘네들 가지, 철화를 이루는 가지 있잖아요. 그 가지들을 좀 잘 살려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 흙에다가만 그 물을 줘서 새 흙으로 뿌리가 좀 잘 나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용토가 딱딱하지 않고 얘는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컸나 봐. 음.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 흙이 하면 막 봉송봉송 들어가. 지 옛날 흙인데도. 그러니까는 제가 분명히 흙을 다 걷어내지 않았을 건데, 음, 그렇게.
그래서 새 흙 부분에다가만 이렇게 관수를 해가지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뭐하냐? 아이, 떨어진 거 이거. 사실 잎꽂이 되는 거 저도 옛날만큼 막 그렇게 막 잎꽂이 막 그러지 않아요. 근데 이 흙 다시 써야 돼요. 이 주변에 있는 흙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laughs> 흙에 떨어져 있는 요 먼로 이파리들 그냥 올려주는 것 뿐이에요. 제가 결코 잎꽂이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흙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먼로. 자, 오늘 기록을 좀 남겨놓고요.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했고, 그리고 좀 그 공기, 그 목대에 좀 이렇게 통풍 되라고 제가 목대를 조금, 음, 이렇게 뭔가 묘한 지금 증상들이 있는데, 아, 지금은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아주 묘한 어떤 증상들이 좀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뭐 이상하다 그런, 그런 정도는 아니고, 음. 네. 자, 먼로 요래 요래 해줬고요. 돌봐야 될 애들이 많아요. 요즘에도 물 필요한 애들은 물 먹여야죠. 어, 물 먹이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clears throat> 요 녀석은 제가 조금 이제 흙 보충도 좀 해주고 하려고 해갖고 왔는데, 얘 마루니, 아, 엠버로즈네. 마루니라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마루니라고 했는데 엠버로즈입니다. 엠버로즈. 엠버로즈. 색감은 예뻐요. 색감은 예쁘고. 마루니 목대가 살짝 생겼습니다. 목대가 살짝 생겨가지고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은 분갈이 하고 나서 아래로 살짝 가라앉는다고 해서 이게 스트레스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어떻게 할까? 자, 엠버로즈. 자, 요거, 요거 여러분들 지금 사박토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이제 오해하실까봐 보시면 하얀색 희끗희끗하죠? 요거 여러분들 미생물이에요. 미생물인데 혹시 저거 보시고 또 이제 깍지라고 생각하시고 요거를 또 이제 견디지 못하셔갖고 또 이제 아, 깍지 여기다 살충제를 이렇게 막 주시고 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려요. 지금 보시면 뿌리가 너무 잘 났죠. 얘는 물을, 물을 주면 지금 물을 딱 먹을 컨디션이거든요. 아, 요거 진짜 흙을, 아, 이게 아까가, 아까 그 흙이 사박토였기 때문에 사박토를 살짝 좀 보충을 좀 해주고, 요 녀석도 제가 관수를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개별 관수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어, 다육이들 컨디션 모르고 일괄 관수하는 거는 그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다, 다육이 얼굴에다가 물 뿌려 놓는 거는 그거는 진짜 좀 치명적이에요. 그거. 그것은 반대일세. 음, 얘는 물 줘도 돼요. 뿌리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음. 아, 물 이거 봐. 아, 진짜 이렇다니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요. 응? 이러면은 곤란이야. 아니, 물을 머금고 있을 시간이 있어야지 다육이들이 뿌리가 튼튼해지지. 그래서 이러면 매우 곤란이야. 근데 지금 막 준 그 피트모스 그게 전부 다. 저는 배수만 엄청 빠른 그런 용토들은 사실 선호하지 않아요. 근데 섭섭한 게 사박토가 시간이 좀 지나잖아요. 그럼 이렇게 물이 빨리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여러분들 배수, 배수, 그러니까 배수만 자꾸 집중하시는 분들은 배수 안 될까봐 그거 하는 걱정은 진짜 하덜덜덜 않으셔도 돼요. 저처럼 여전히 다른 용, 다른 용토들처럼 물이 이렇게 빠르게 나오고 있구나. 저는 그게 섭섭한 거예요. 얘는 좀 지긋하게 머금고 있어서 다육이들이 조금 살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근데 용토 특성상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이렇게 돼, 이거. 음. 그래서 용토 살짝 좀 보충을 좀 하고요. 음. 음.
자, 이렇게. 음. 자, 엠버로즈 마른 잎 떼어주고 관수도 좀 하고, 왜냐면 물이 그냥 물을 줘도 괜찮은 컨디션이니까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관수를 하는 거예요. 봤는데 물 안 줘야 될 것 같은데 막 물 주고 그런 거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먼로는 보시면 약간 햇볕이 부족한 데 있었더니만 애가 이렇게 막 이렇게 발랄하게 막 엄청 컸어요. 키가. 이파리가 늘어나는 거죠. 얘네들은 먼로는 성장, 그 성장 속도가 어, 목대가 막 빠르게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성장 속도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 목대로 나오는 자, 그 자라는 다육이가 아니기 때문에 목대는 잘 안 크는데 이제 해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이파리가 길어져요. 그러다가도 그래도 또 해가 부족하면 이파리가 뒤로 눕습니다. 뒤로 휙 누워요. 더 많이 햇볕을 받고 싶으니까 최대한 면적을 많이 늘려야 되겠죠. 목대가 잘 나오는 애들은 해가 있는 곳으로 막 쫓아가면 돼요. 그래갖고 목대가 길어지고 생장점이 막, 막 쭉 올라오죠. 그래 대표적으로 짤뚱맞은데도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애들이 정야가 그래요. 생장점이 쏙 올라와갖고 막 햇볕을 엄청 쫓아다녀. 엄청 갈구해. 근데 먼로는 그러지 못해. 생장점이 막 빨리빨리 못 커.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파리를 늘려. 그리고 나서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파리를 뒤로 확 제껴가지고 햇볕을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 면적을 많이 받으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그래서 먼로가 웃자라는 방식이랑 이제 목대가 늘어지는 막 해를 쫓아서 가는 애들하고는 약간 양상이 살짝 달라요. 그래서 제가 햇볕이 조금 부족해도 좀 키울 때 모양이 그래도 좀, 어, 좀 더 단정하고 예쁜 애를 자꾸 먼로를 추천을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이게 완전 창다육같이 생겼어. 완전히. 근데 창다육도 막 햇볕 때문에 막 생장점이 막 엄청 빨리 올라오거나 그렇진 않은데 뭔가 묘하게 창하고 다른 애들하고 섞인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은 생장점이 쏙 올라와 버립니다. 그러니까 링컬마리아, 연두장미 뭐 요런 애들은 관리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생장점이 쏙 올라와요. 마치 그런 애들은 뭔가 모르게 한쪽에 베리가, 음? 베리가 조상으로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특징들을 조금 보여주죠.
어, 요거 보면서 아이고 햇볕 경쟁을 하느라고 다른 애들하고 이제 키가 얘가 좀 작다 보니까 다른 애들보다 좀 해를 못 받는 거예요. 게다가 가뜩이나 지금 차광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는 애 얼굴이 오늘 보니까 길쭉길쭉해졌어. 말상 됐어, 말상. 이렇게. 자, 먼로가 웃자라는 양상은 다른 애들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 음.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내가 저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데 어떤 다육이를 키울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베리 애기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리 애기들은 햇볕 부족한 데서 키우시기에 굉장히 곤란합니다. 베리들이 햇볕 요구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갖고 베리랑 또 교배한 애들도 딱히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지만 요 온슬로우는 참 괜찮습니다. 요 온슬로우가 한쪽이 얘가 베리예요. 얘가 그 교배 정보를 보면 한동안 요에 대한 교배 정보가 진짜 귀하고 안 나왔었는데, 얘가 그 World of Succulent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로라랑 엘레강스 같, 엘레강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얘는 그 베리의 그 시그니처 그 쪼개지는 라인이 있어요. 얘가 그 라인을 갖고 있거든요. 얘 볼 때마다 한쪽은 베리, 그리고 좀 자구를 좀 되게 잘 달아주는 어떤 그런 성격도 얘가 베리의 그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정야하고 베리가 아니라 정야하고 어 지금 그 아니지 아니지 베리하고 로라라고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예쁜 조합으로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가 좀 부족해도 얘는 좀 지긋해요. 생장점이 쏙 올라오진 않아요. 어, 그런데 로라는 쏙 올라오는데? <laughs> 로라는? 얘는 안 그런단 말이야. 누구 닮았냐? 그리고 로라는, 로라는 또 정야와 또 릴리시나의 또 교배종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정보가. 예, 결국에는 올라가니까 정야가 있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야 교배종 애들 중에서 진짜 이 온슬로우하고 이 그 뭐야 벤바디스는 정말 잘 만들어진 애들이에요. 정야가 진짜 대단한 애거든요. 대단히 예쁜 애라는 표현도 있지만 와, 걔 진짜 웃자람 진짜 대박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정야를 키울 때 윗집 소리, 변기물 내려가는 소리만 들어도 웃자란다고 하는데, 정야는 물을 한 모금도 안 먹여도 해가 부족하면 엄청 실이 웃자라요. 자기 몸을 완전 다 불태워갖고 그 생장점에 완전 몰빵을 해갖고 생장점이 막 어마어마하게 막 늘어납니다. 차라리 얼음 땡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청개구리 마냥 진짜 겨울에 우리 그 얼음 그 겨울잠 자는 것처럼 버티는 게 아니라 자기 몸을 막 늘어뜨려요. 생장점을 막 늘어뜨려가지고 온몸을 사그라뜨리면서 그쪽으로 막 햇볕 있는 쪽으로 갑니다. 마치 그 바위솔이 꽃대 올라올 때 바위솔 온몸이 소, 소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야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우리 꽃나래 다육에 그 염자 화분 위에 정야 하나가, 포트 하나가 작은 게 올라가 있는데 그 정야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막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웃자라고 있거든요. 제가 그거 보면서 대단하다. 이렇게 주구나 저렇게 주구나 똑같은데 저렇게 가오 없이 저렇게 웃자라면서 저러고 싶나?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쪼글쪼글하게 얼음 땡 하고 있으면 음, 대련만 못 참아. 정야는 정야는 참지 않지. 정야는 마구마구 달려가요, 햇볕으로. 아우, 그러고 보니까 진취적이네. 소극적이지 않고 자기 삶을 막 개척하는 그런 애였네. 네. 자, 온슬로우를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자, 제 온슬로우는 언제쯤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낼까요? 라고 하는 댓글이 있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온슬로우가 아직도 초록초록하다라고 하는 그런 댓글에서, 음, 우리 초보 다육맘들이 들으시면 진짜 숨 넘어갈 그런 시간을 제가 이야기할 건데, 온슬로우는요, 기본적으로 솔직히 오 년 정도는 돼야 예뻐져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온슬로우를 선택을 하실 때에 가격이 착하다고 그냥 막 완전 생 초록둥이를 해서 오 년을 그냥 푹 채워가지고 색을 보느니, 어느 정도 누군가가 애를 써서 색을 들여놓은 애를 가져다가 그냥 내 환경에 적응시키고 그냥 이렇게 어, 그 해, 그 뭐야, 색감을 보는 것이 아마 그게 이득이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렇게 물을 주는데도 다 빠져나가고 있죠. 음. 화분의 그 용토 구성이 얘는 이게 내가 어떻게 해놨을까? 근데 사박토든 아열대든 트라이든 시간이 지나면 배수가 이렇게럼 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굉장히 섭섭합니다. 이게 왜 이런가 도대체. 나는 나 진짜 물시중 덜 들고 싶어가지고 내가 한 건데, 응? 아, 내가 우리 쩡이 그 우리 쩡이 좀 만져줬더니 온몸에 얼굴에 막 털이 쩡이 털이 붙어갖고 간지러워 죽겠습니다 지금. 음, 그 선크림을 바르니까 쩡이 털이 얼굴에서 안 떨어지고 계속 저를 지금 간지럽히고 있습니다. 자, 문제가 없는데 왜 자꾸 잇물을 다시 주냐 했는데, 어, 제가 물들여 가기가 귀찮은 것도 있지만요. 여기 안에는 미생물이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사박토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저면으로 푹 담가갖고 그거를 막 쥐어 짜내는 것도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저면은 그냥 물을 화분이 쏙 흡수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빼내는 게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면하실 때에도 아, 내 용토 안에 있는 영양이 빠져나갈 수도 있구나라는 거 생각을 하셔, 하시고 그냥 물이 흡수되는 그거를 그냥 해야지 막 몇 날 며칠 담궈가지고 내 화분 안에 있는 어, 그 영양까지 용탈되게 그렇게 만들지 않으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요렇게 제가 키핑장에 있는 녀석들 소환해가지고 물도 먹이고 마른 잎도 떼고 또 다육이 이야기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